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만 철저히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세이 분석 영상이고요. 자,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지난 상승 파동이 나오는 때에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이때부터 230원까지 자, 목표가로 잡고 끌어올릴 것이다 봤고요. 40% 가까이 수익을 챙기실 수 있으셨을 것이라고 봅니다. 제가 말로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 이때 영상 보시게 되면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1차 목표가가 230원이 되는 이유를 앞으로 트레이딩을 하실 여러분들의 공부를 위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별것 아닌 차트 안에서도 여러분들께서 개인들의 기대감과 실망감 두 가지 모두를 읽으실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11월 15일 양봉을 세우면서 마치 이 전고점을 돌파할 것 같이 차트를 만들게 되면 개인들은 아, 이제 앞전에 고점을 돌파를 하니까 앞으로 추가 상승이 가능하겠구나 하면서 이 고점에 매수가 몰리게 됩니다. 자, 세력들은 그런 개인들의 심리를 철저하게 이용하기 때문에 자, 강하게 매도를 치면서 결국 종목은 힘을 잃고 이런 식으로 쭉 미끄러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230원은 전전 고점 구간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제가 참고하고 많은 분들께서 참고하시는 이 RSI 지표상 요 양봉이 나오는 시기가 딱 과열권에 해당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매매하실 때 전업 트레이더가 아니시라면 반드시 이 눌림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하셔야 되는데, 그 눌림 구간은 거래량이 줄었고요. 거래량이 최소 줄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단봉이 나와야 되고요. 단봉 짧은 거. 계속해서 밑꼬리가 달리는 그런 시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11월 18일 같은 경우는 일주일 중에서 가장 최소 거래량이 나온 시점이죠. 자, 양봉의 상승에 대한 눌림 자리에 대한 정확한 RSI 수치하고 지표값은요, 제가 대응 자료집에서 다 제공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세력이 추세를 살리려고 할 때 이 기준봉, 이 봉의 시가는 절대 깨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이 종목은 종가상 15선을 깨지 않겠다는 그런 신호를 보여준 종목이기도 하고요. 제가 차트를 볼 때 공포 구간을 만들었는지 보는 거 중요하다고 강조드리고 있죠. 자, 바로 이때입니다. 11월 21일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 하루에 20%를 크게 밀어버렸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지금 개인들이 눈치채고 아, 이 종목이 갈 것이다 보고 매수하면서 따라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냥 확 크게 눌러버리면 단기로 접근하는 개인들은 종목을 떠나게 되겠죠. 지금 개인들도 눈치채고 아, 이 종목은 갈 것이다 보고 매수하면서 따라왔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크게 눌러버려서 이 종목에 얼씬도 하지 마라는 그런 메시지를 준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구간이 이런 대상승 전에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장투 혹은 스윙하기로 마음먹었던 개인들도 정신적인 스트레스 때문에 22일같이 양봉을 뽑아주는 날 이때 그냥 탈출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모습을 어떻게 될 것이냐 하면 자, 270원을 뚫어버린 순간부터는 자, 이제는 저항이 없는 상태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일봉상으로는 과열권에 진입하긴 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저항이 없는 상태라서 지금 단계에선 목표가를 잡는 것은 어렵고, 자, 시간봉, 분봉상에서 세력이 크게 매도하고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아무튼 크게 갈 수 있는 상황은 만들어졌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은 계속해서 끌고 가면서 매집하는 형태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중요한 내용 하나 안내 말씀 전달드리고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810-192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810-1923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현재 불장이고, 자, 지수상으로도 8%가 오르는 그런 날, 5%가 오르는 날도 나오고 있습니다. 2021년에 버금가는 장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엄청난 불장 속에서 수십 배 급등하는 그런 종목들 거래할 때 5%에서 10% 정도 단기 수익 전략은 별로 유용하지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어쩌면 300%, 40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놓치고 겨우 5% 이렇게 수익을 만족할 수밖에 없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각 종목의 상승률과 하락률은 다 다릅니다. 정형화된 현재 차트만 보고 일정한 5%, 10% 수익률을 보기 위한 그런 매매는 여러분들께 현 시점에서는 절대 권해드리지 않고요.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중요한 것은 각 종목을 바라보는 그런 안목을 기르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유튜브와 같은 그런 공간에서는 이런 종목들의 특징, 차트 패턴을 모두 다 공개해드리긴 부담이 있지만, 자, 연구방에 들어오셔서 노하우, 정보 다 받아가시길 권해드리고요. 제가 실력 검증을 위해서 지난 영상들에서 추천드렸던 내역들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러라던가 S&T 완벽하게 큰 상승 나와준 종목들 다 말씀드렸고요. 자, 연구방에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해야 될지, 관망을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세력 입장에서도 개인 투자자들을 적당히 끌고 갈 수밖에 없고, 이 세력도 결국엔 투자자이기 때문에 가장 유리하게 추세를 끌고 가려면 계속해서 등락을 주면서 말 그대로 줬다 뺐다 하면서 흔들 수밖에 없고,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제대로 못 잡아버리면 이 기회의 불장에서 덜 벌고 더 크게 잃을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연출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 매수 매도 시점을 굉장히 힘들어할 수밖에 없는데, 당연히 그 이유는 정확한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에 대한 자료, 정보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자, 이 매수 매도 타점은 여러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을 잡으시게 되면 이런 잔파동 구간, 흔들리는 구간에서도 흔들림 없이 편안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앞으로 2021년과 같은 그런 불장, 그 이상의 불장이 펼쳐질 수가 있는데, 이 좋은 장에서도 세력이 흔들 때마다 여러분들의 심리가 흔들려 버리면 좋은 기회, 몇 년 만에 찾아오는 기회들을 다 날려버릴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종목 어디서 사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수많은 차트 복귀와 지표를 통해서 알아낸 정보, 그리고 자료를 다 정리하고 담은 최신 매매 전략 자료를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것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810-1923으로 여러분들 빨갛게 네모친 부분만 이렇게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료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 손절가 다 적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패턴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들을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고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상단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2810-1923으로 네모친 부분 이렇게 종목 이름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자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추천드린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꽤 포함되어 있었죠. 블러가 100%를 넘겼고요. 그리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이 100%를 넘겼습니다. 리플도 40%를 넘겼고요. 이전에 올린 영상 바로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추천 코인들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리플입니다. 지난 시간에 추천을 드렸지만 여전히 괜찮은. 자, 두 번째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유명한 코인 중 하나죠. 자, 인정 코인이지만 앞 코인입니다. 세 번째는 블러입니다. 블러 같은 경우도 수익 중인 코인이지만 앞으로 더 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처음으로 일봉상 60선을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바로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었고요. 그 외에도 여러 코인들 20% 상승한 코인들 많습니다. 현재 코인 연구방에서 해당 코인에 관한 정보와 매매 타점, 진입 관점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연구방에서 추천드렸던 종목은 스택스, 시빅, 리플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매매하는 종목들 상당히 많았습니다. 메디블록이라던가 블러라던가 여러가지가 있었고요. 이제 코인 불장이 오다 보니까 코인 세력들의 움직임이 매우 활발해졌고, 자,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현재 운영하고 있는 코인 연구방에서 전부 공개할 예정이고요. 무료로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바로 차트를 켜보시면 추천드렸었던 스택스, 리플, 시빅 전부 큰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해당 종목들 전부 크게 뜬 상태가 아니라 전부 저가에서 말씀드린 종목들이고요. 자, 앞으로도 제 영상 보시고 매매 잘하실 수 있도록 발굴한 종목들 매수 타점 공유할 예정입니다. 폭등 나올 종목들 가격, 종목명 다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꼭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바로 제 영상에 나오는 종목들 체크하셔서 매수하시게 되면 하루 만에 20% 상승하는 그런 종목들, 스택스와 같은 그런 종목들 통해서 바로 수익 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구독자 코인 연구방에 들어오시면 더 많은 더 좋은 종목들과 자세한 내용들 많습니다. 게다가 구체적인 목표가도 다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성장해서 졸업하실 수 있게 자료들도 계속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지난 며칠간만 해도 계좌 수익률이 상당했었는데요. 철저하게 증명하기 위해서 매수 초기부터 상승하는 순간들마다 계좌를 찍어봤습니다. 자, 코인 공부하시는 분들도 이 종목들을 왜 매수했는지 파악해 보시는 것만으로도 자, 큰 도움 되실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코인과 차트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매매에 대해서 분명히 납득이 되실 것이라고 봅니다. 자, 명확하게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해서 대부분 눌림 매수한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매수 초기에는 리플, 자, 메디블록, 스택스, 시빅 대부분 파란불로 시작을 해서 점차 수익이 나면서 상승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시빅 같은 경우도 약간의 하락이 있었지만 추후에는 다시 한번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일단 리플이 강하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메디블록은 여전히 약손실 상태였고요. 스택스는 4% 수익 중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스택스가 크게 올라와 줬고요. 메디블록은 계속해서 손실이었고, 자, 그리고 중간에 블러를 편입을 했습니다. 결국 스택스가 16%까지 오른 후에 나중에는 20% 수익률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자, 시빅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하락 정체하다가 계속해서 올라와서 6%, 나중에는 13%까지 올라와 줬고요. 자, 메디블록과 블러 모두 상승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확실히 코인이 불장이라서 가파른 상승이 나와줬지만 모든 코인들이 이렇게 다 시원하게 움직이지는 않았죠.
어쨌든 코인들은 이제 불장이 막 시작되었고 이 시기를 놓치면 기회가 또 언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바로 시작하셔야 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 코인 연구방에 여러분들을 100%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인 연구방에 입장하는 방법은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010-2810-1923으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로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 문자 확인해서 연구방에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종목 추천이 안 나가는 시간대에는 여러분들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게다가 실시간 코인 속보, 시황 분석과 같은 도움되고 중요한 정보들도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앞으로 제 채널은 급격하게 성장할 것이고, 자, 많은 분들께서 입장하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만 언제까지 입장을 받을지 정확히 정하진 않았지만 한계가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빨리 진입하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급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추천드릴 텐데 꼭 챙겨가시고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인은 이제 불장이 막 시작이 되었고요. 이 시기를 놓치면 기회가 또 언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아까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바로 시작하셔야 한다 강조를 드리겠고요. 제 방송만 보셔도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겠지만 영상 제작과 편집을 거치면서 코인들이 올라가 버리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코인 연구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으셔야 한다고 강조드리고 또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010-2810-1923으로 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많은 분들께서 많은 정보들, 지식들, 그리고 좋은 종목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